해봐. 응. 응. 그런 공 하나 더 있니? 아, 또 있어? 알았다. 걸어 나가면서. 왜? 영양제 하나 얼마래 하나 해줄게. <laughs> 이렇게 어려운 어려운 환경에서 야구를 아 리뷰를 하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GB베이스볼 박승현입니다. 올해 나오는 원피스 알로이 제품군 중에 하나고, 출시는 칠월 중순쯤에 한다고 하는데 배럴은 이와 사분의 삼. 근데 이제 규제나 이런 거에 대한 게 아무것도 없어, 얘는. 그리고 딱 주변에서 여기다 갖다 놨을 때 이제 사람들이 오다 가다 보면서 얘기하는 게 배트 이름이 솔로야? 어, 여기까지. 보통 테이퍼 고무가 안 들어가 있는데 얘는 잡았을 때 되게 top에 있는 느낌 들어. 무게에 비해. 그냥 돌려도 일반적인 삼십삼에 이십팔보단 약간은 무거운 밸런스야. 아, 이건 정말 개인 차니까, 개인 취향 차이니까 하나 쳤을 때 딱 느끼는 게 내가 원하는 소리는 아니야. 그립은 좋다. 그립은 되게 자체 그립인데 되게 괜찮아. 되게 잘 붙어. 타속이 되게 일정하게 평균치로 나오네. 딱 더 좋지도 않게. 약간 무거워서 그런가 봐, 느낌에. 하얀 배트이어서 그런가?
야외 가봐야겠지.
잘 안 나오니까 이게 뭔가 핑계를 다 대네, 배트를 치면서. <laughs> 그냥 이렇게 실내에서 쳤을 때 보통 잘 모르는데 딱딱할 것 같아. 소리도 그렇고 느낌도 그렇고.
솔로 배트고 칠월 중순에 나올 거야. 노브가, 아니, 핸들 쪽이 일자로 빠져서 그런지 뭔가 이제 거포들이 쓰는 느낌? 생각보다 이쪽에 중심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있게 느껴져. 웬만한 삼삼에 이팔 평균적인 밸런스 정도로 느껴져. 웃음이 사라진다 이제. 카본 치고 이걸 치니까 공이 끝이 없네. 오메나! 무난하다. 무난해. 되게 딱딱하고 실내에서 칠 때도 내가 얘기했는데 소리 자체가 나는 이제 쩍, 떡, 퍽 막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얘는 약간 고음이라 이런 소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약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 늘 영상에서 얘기하는 말 있어. 배트 자체가 가벼운데 살짝 top에 있어야 배트가 정타율이 좋고 약간 맞았을 때 타구가 질이 좋다고. 그거에 약간 충족한다고 얘기해야 되나? 느낌 어때? 어, 딱 네 표정 같아. 색상 자체는 내가 좋아하는 배색이야. 흰색에 금색이라 딱 들었을 때 깔끔하고 좀 이쁘다, 디자인이. 우리가 아는, 내가 아는 그 회사의 딱딱한 느낌하고는 조금 달라. 이거다. 잘 맞았다.